자, 6번 원과 원하고 직선의 방정식이 하나 있는데 1번은 직선이 원의 중심을 지날 때 원이 여기 있으면은 직선이 이렇게 원의 중심을 지나가고 있다 이 말이야. 이때 실수 A를 구하여라 이러면 그럼 중심을 지나면 중심 대입하면 되잖아. 그럼 패턴을 고쳐야 되겠네. 고치면은 x-3제곱 y 플러스 4제곱은 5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5고 이것도 제곱해 주으니까 이것도 제곱해 주니 9, 9는 16 하니까 얼마고? 20이지? 맞나? 이제 욕심 만드는 거. 그러면 중심이 3, 마이너스 4제? 또 대입해라. 3 플러스 8 플러스 A가 0이니까 A는 마이너스 11. 이제 그럼. 그 다음에 2번은 <clears throat> 원에 접할 때 실수 A를 구하라 했네. 원에 접하면은 이 직선이 이렇게 접하고 있다 이 말이야. 그렇죠? <clears throat> 접하면은 이거는 중심이 0,0이 아니니까 이거를 정리해서 대입하려고 정리하려면 힘들지? 계산이 길지? 뭐 쓰면 되나? 어? 접할 때는 중심거리하고 반지름하고 같다 이거 쓰면 된다 이거. 그렇지? 여기까지 거리가 반지름이면서 중심거리다 이거. 그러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한다. 요점에서 요 직선 사이 거리 구하니까 루트 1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2제곱은 4분의 절대값 3, 마이너스 4를 대입해라. 3, 8, A. 이게 반지름 얼마 나와야 되나? 이거는 반지름의 제곱이 20이지. 그럼 반지름은 얼마? 루트 20이다 이거 맞지? 맞나? 양변에 요거 루트 5를 곱해라. 그러면 절대값 A 플러스 11은 곱하면 100이지. 루트 100은 10이지. 따라서 A 플러스 11은 플러스 마이너스 10, A는 마이너스 11 플러스 마이너스 10이니까 양수로 하면은 마이너스 1이고 음수로 하면은 마이너스 21입니다. 됐죠?
또 유형도 알아야 된다. 접선 유형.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직선과 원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날 때 A의 범위를 구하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려면은 이것처럼 이렇게 돼야 된다 이거. 맞지? 이런 식으로 지나가야 될 거 아니야. 맞나? 그러면은 D하고 R하고 비교하면 어느 게 더 커야 돼? 반지름이 더 커야 되잖아. 중심을 지나가도 되나 안 되나? 중심을 지나가도 두 점에서 만나는 거 맞지? 따라서 이거 중심거리는 0 이상 되고 반지름보다는 작으면 두 점에서 만난다 이거. 그래서 0 놔두고 D가 거의 구했잖아. 0이네요. 어? 루트 5분의 절대값 A 플러스 11이 반지름 루트 20보다 작으면 된다 이거. 맞지? 이거 푸는 거잖아. 요거 보니까 절대값 A 플러스 11이 작거나 같다 10. A 플러스 11은 작다니까 10 마이너스 11이 되겠다. 맞지? 요거 푸는 거다 이거. 이거는 생각하고 있다 나중에 계산하면 돼. 알았지? 이거는 생각하고 있다가 나중에 계산하면 돼. 나중에 D는 0보다는 커야 돼. 그러면은 A는 이거 11을 다 빼니까 얼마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1 이렇게 된다. 맞지? 됐나? 그 다음에 유제 10번. 유제 10번은 중심이 마이너스 1,2고 2, 마이너스 1을 지나는 원과 직선이 만나지 않을 때 범위 구하라. 만나지 않는단 말이 뭔 말이겠노? 어? 원하고 직선이 만나지 않으면 이렇게 돼 있다. 맞지? 그러면은 D하고 R하고 비교하면 어느 놈이 더 커야 돼? D가 더 크다 이렇게 보면 되죠? 보고 넘어간다. 그 다음에 두 원의 위치관계 몇 가지 있다 했노?